성삼위 하나님, 나에게 영으로 역사해 주세요. 생각, 마음, 영혼, 몸에 영으로 임하여 주세요. 보좌의 능력, 나에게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해주세요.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해주세요. 삼시대 과거, 오늘, 미래, 삼시대 살릴 능력을 주세요. 다섯 가지 힘, 다섯 가지 힘을 주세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주세요. 우주의 능력, 공중권세 잡은 자, 흑암 이기는 능력을 주세요. C, V, D, I, P 미리 보는 CVDIP 축복을 주세요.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주세요. 세 가지 뜰, 세 가지 뜰의 능력이 임하게 해주세요. 237 치유 서밋의 주인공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들.
출발!
강대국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온 렘넌트들이 있었으니 그들의 이름은
난 다니엘.
나는 사드락.
나는 메삭.
나는 아벳느고.
우리는
렘넌트야.
우리는 이곳에 포로로 끌려온 렘넌트들이야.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보내신 거야.
무엇 때문에 이곳으로 보내셨을까?
그건 말이지, 하나님께서 이곳 강대국 바벨론을 살리라고 우리를 이곳에 보내신 거야.
보자, 너희들이 이 포로로 끌려온 아이들이구나. 너희들이 이제부터 여기서 씩씩해지고 건강해지고 공부도 잘해야만 임금님 앞에 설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선 <laughs> 임금님께서 하사하신 이 음식을 3년 동안 먹어야 한다. 준비해볼까? 자, 한번 탁자를 펼쳐봐라. 자, 어서 어서 준비해라.
자, 이 음식은 아까 누가 준 음식이라고? 임금님이 주신 음식인데 이건 그냥 음식이 아니라 우상 귀신을 섬길 때 그때 드렸던 음식이지. 아주 귀한 음식이다. 지금부터 너희가 이것을 3년 동안 먹고 건강해져야 된다. 알겠느냐? 자, 그럼 지금부터 먹도록 하여라. 먹어라.
아니, 잠시만. 이 음식 우상에게 드린 음식이잖아. 우리가 왜 여기에 포로로 끌려왔지? 그래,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 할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겼잖아. 그래서 이 강대국이 쳐들어와 우리나라를 빼앗고 그래서 여기에 포로로 온 거잖아. 우리는 이 우상에게 드린 음식을 먹지 않을 거야. 이걸로 우리를 더럽힐 수 없어. 그래, 나는 뜻을 정했어. 야, 다들 내려놔. 먹지 마. 먹지 마. 황관장님,
그래, 그래. 무슨 일이냐? 뭐 음식이 모자르냐?
우리는 이 음식을 먹지 않겠습니다.
응. 응?
아니, 이 임금님께서 주신 음식을 왜 안 먹는단 말이냐? 어? 먹어야 되는데 너희 지금 얼굴이 건강해져야 되는데 이거.
우리는 우상에게 절할 때 썼던 이 고기와 술을 먹지 않겠습니다.
안 되는데 이걸 먹어야 건강해지는데 우상에게 드린 음식을 먹지 않겠다면 그러면 너희가 먹을 거는 이거밖에 없는데 어디 보자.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 풀. 너희 이거 먹을래? 야, 이거 3년 동안 이거 어찌 먹을래 이것만. 이거 먹겠어?
그것만 먹겠습니다.
왜? 안 된다. 너희 이것만 먹어서 너희 안 그래도 얼굴이 지금 상태가 안 좋은데 이 건강해져야 되는데 빼짝 꼬라가지고 임금님한테 내가 혼난다. 그래서는 안 돼. 이 고기와 포도주를 먹고 그렇게 지내야 된다. 어떻게 이 풀떼기만 먹고 살겠니?
환관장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10일 동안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어? 채소하고 물만 10일 동안 먹겠다고?
네, 만일 10일 후에도 저희 얼굴이 안 좋아진다면 그때는 임금님이 내리신 이 음식들을 먹겠습니다.
응. 응? 그러니까 10일 동안 이 풀만 먹어서 얼굴이 좋아진다면 좋아. 그렇다면 이 우상에게 드린 음식을 먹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10일 동안 이 풀떼기만 먹었는데 얼굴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이 음식을 먹어야 된다. 알겠냐?
네.
넌 대답 왜 안 하니?
네!
그래. 좋아. 10일 동안 한번 채소만 먹어봐라. 시작. 어서 풀만 먹어라. 깨끗하게 씻은 거다 먹어라. 이래가지고 얼굴이 좋아지겠냐?
이렇게 다니엘과 세 친구는 뜻을 정하였어요. 우리는 우상에게 드린 음식을 먹지 않고 채소와 물만 먹을 거야. 그렇게 10일 동안 채소와 물만 먹었어요. 이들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니, 이럴 수가! 우상에게 드린 고기와 포도주를 먹는 다른 아이들보다 이 아이들의 얼굴이 더욱 빛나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모든 책을 깨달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얘들아, 자 시험 친 거 꺼내봐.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기 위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우리 아까 전에 기억나요? 왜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이 강대국에 끌려가서 포로가 되었을까? 이 사람들이 뭐 해서 그래? 뭐야? 뭐 때문에 그래? 우상을 섬겨서. 맞아. 또 복음을 놓쳐서 잊어버려서 그래서 포로가 된 거야. 이렇게 포로가 됐는데 하나님이 여기에 Remnant를 준비해 놓으신 거야. Remnant 뜻이 뭐냐? 자, 따라서 합니다. 남은 자. 여기 포로가 돼서 끌려가가지고 다 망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거기에 남은 자 Remnant를 숨겨놓으신 거야. 준비하신 거야. 그게 아까 이 다니엘과 세 친구였어. 남은 자, 남길 자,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거야, Remnant들. 이번에 설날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 믿으니까 모르겠는데 다른 데 가면요, 음식을 다 잘라놓고 먹지 않고 거기 배 위에 다 잘라놓고 고기 돼지 머리 올려놓고 거기다가 돈 꽂아놓고 이 절한다고. 음식에다가 왜 절하는 거야? 누구 먹으라고? 그 사람들 왜 이거 하는지 알아?
귀신이 찾아서 음식 먹는다고 생각한다고. 이렇게 우상에 숭배한 음식, 다니엘은 이런 거야. 나는 우상에게 드린 음식 먹지 않을 거야. 나는 결단했어. 우리가 이 우상 숭배하다가 포로가 됐잖아. 나는 안 먹을 거야. 이렇게 결단한 거야. 그리고 뭐라냐? 채소하고 물만 먹겠습니다. 3년 동안 먹을게요. 3년 동안 채소하고 물만 먹었어. 근데 아까 봤죠? 얼굴을 보니까 어떻게 돼? 이 아이들 말고 다른 아이들도 있었어. 그 사람들은 왕이 준 포도주 고기를 먹고 얘네들은 이 채소만 아까 풀만 먹은 거야. 근데 10일 있다 얼굴을 보니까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는 거야. 우리 해볼까? 반짝반짝 빛났어요. 빛나는 거야. 그래서 환관장님이 보더니, 야, 너희들 얼굴이 더 좋구나. 이럴 수가. 그래, 너희들은 그 왕이 내리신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말고 이제부터 채소와 물만 먹어라. 그러면서 지낸 거야. 이들은 결단한 거야. 그뿐만이 아니야. 공부를 하는데 다른 사람도 공부하지만 이 렘넌트들 공부하는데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됐어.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달아 아는 지혜를 주셨다. 그리고 다니엘은 꿈과 환상을 깨달아 알더라. 이 무슨 말이냐? 우리 부모님들, 선생님들 기억해야 돼. 공부의 열쇠, 달란트의 열쇠는 하나님이 갖고 계세요. 공부 열심히 해서 성공하는 게 아니야. 영적 서밋이 되면 공부의 열쇠를 하나님이 갖고 있다니까. 달란트 어떻게 발견해? 영적 서밋이 되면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다니까. 그게 열쇠예요. 여러분들 이 순서를 바꾸면 안 돼. 그래서 오늘 예배 때 그랬잖아. 목사님이, 우리 담임 목사님, 류광수 목사님 그랬잖아. 주일에 예배 놔두고 우리 친척 집에 놀러 간다, 결혼식 간다, 가지 말라고. 토요일에 미리 갔다 오라고. 우리 렘넌트들 보고 배운다고. 우리 렘넌트들 뭘로 만들어야 돼? 영적 서밋으로 만들어야 돼. 그러면 공부도 승리하고 달란트도 발견하게 돼요. 이 순서를 바꾸면요, 열심히 공부하고 무너진다고. 우리 부모님도 알아야 돼. 나중에 왕이 불렀어요. 야, 이 네 명 불러와. 왕이 시험을 쳤대. 많은 아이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 중에 4명도 있었지만 많은 아이들인데 왕이 질문을 하고 대답을 받는데 왕이 성경에 보니까 뭐라 됐냐? 이야, 바벨론에 있는 모든 박사들보다 이들의 지혜가 10배나 있더라 이랬어요. 이게 하나님 방법이야.
지금도 전 세계는 이렇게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그 내 친구들 왜 부르셨느냐? 바로 강대국 살리라고 부르셨어. 이 자리에 있는 Remnant 하나님이 왜 이 자리에 불렀느냐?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라고. 가서 그들한테 말해줘야 돼. 뭐를 말해줘야 돼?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237 나라 5천 종족에 말해줄 사람이 바로 너희들이야, 너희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각인되는 거야. 그리고요, 우리가 당할 모든 재앙 저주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어요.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하나님 모르면 성공하고 열심히 살고 대통령 되고 정치인 되고 연예인 되고 다 했는데도 행복이 없어. 왜? 하나님을 몰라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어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당신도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237 나라 5천 종족에 이거 말할 사람들이야. 자, 다 두 손 들어보세요. 따라서 합니다. 나는 세계 복음화할 Remnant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Remnant다. 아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왜 포로가 되었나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뜻을 정하였어요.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기 위해 부르셨어요. 주간 현장 교재를 보며 말씀을 정리하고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을 그림과 글로 표현해 보아요. 그럼 오늘도 예배 도전 성공!